플랜브이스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게 두 번째 녹화예요. 첫 번째 녹화에서 너무 방송 수위를 너무 지나치게 넘어가가지고 조금 순화하고 흥분도 가라앉히면서 방송을 찍느라고 지금 두 번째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게 방송해보겠습니다. 일단 니들 장난해 라고 말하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오늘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날이에요. 너무 하는 짓이 똑같아가지고 어쩜 그렇게 똑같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에 들어 보이시라고 제가 색깔도 그냥 구분해 왔어요. 색깔. 이 빨간색과 파란색 구분해 왔고, 그리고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그리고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설명해 드리고, 또 오늘 추가적으로 회장님이 국회의원들 모아놓고 강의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있거든요. 그것도 체크해 볼게요. 일단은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플랜브이스탁 TV에 오신 걸 환영하고, 저는 올바른 투자 습관을 외치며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인 방송 성격입니다. 그 이유는 저는 삼형제 모두를 들고 있어요. 강성주주라고 언제나 말씀드리죠. 타셨다면 내리지 말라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오늘 일단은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laughs> 꼭 눌러주셔서 플랜브이를 응원해주세요. 오늘 좀 이런저런 얘기 한번 자유롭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적어왔습니다. 임박 신호를 언제나 알려주는 검은머리 외인 세이를. 그러니까 얘네들이 누구냐면은 그 공매도 세력들이에요. 이 주체들인데, 얘네들은 좀 신호를 항상 알려두죠. 블록딜 때도 그랬잖아요. 그래서 블록딜에 대해서 최근 셀케 블록딜 때 제가 분석을 해드렸죠. 기억하시죠? 오늘도 한번 분석을 해드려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합심해서 다 같이 까부숴야 될 것 같아요. 공매도 얘기는 제가 좀 상당히 자제하려고 노력하지만 오늘 안 할 수가 없고, 하는 짓이 어쩌면 그렇게 맨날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똥줄이 타기는 타나 봐요, 진짜. 지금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셀트리온 그룹에 벌어지고 있는데 갈 길이 멀다고 언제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런 것들을 얘기해드리고, 또 오늘 이상하게 또 기분을 찝찝하게 만드는 뉴스들이 많았어요. 그런 것들 한번 해석해 볼게요. 일단 본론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오늘 뭐 셀트리온 그룹 가파른 하락세로 무너져, 뭐 이런 기사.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떨어지는 중. 이거 뭐자요? 거지 같은 기사 아닌가요? 내용도 없고 왜 빠지는지도 설명 없어. 이런 쓰레기 같은 기사는 그냥 쳐다보지도 않고 기분 찝찝한 기분도 느끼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는 기사니까. 이딴 기사는 읽는 게 아닙니다. 그냥 보이시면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중장기 투자자. 어제 제가 방송에서 10년 보고 가야 될 회사라고 했는데 얘네들 또 오늘 이상한 짓거리 했잖아요. 헤지펀드에서. <laughs> 아, 정말로 웃겨. 어찌됐든 요거예요. 한국 바이오주 증시 바이오주가 너무 비싸대요. 물론 일부 종목들은 고평가가 돼 있는 거는 분명히 보입니다.
하지만 그게 셀트리온 그룹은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구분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매도가 재개하면 급락이 우려된다? 니네들이 바라는 거잖아, 이거는. 재개가 되기를. 지금 여차 싶으면 연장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미치겠는 거예요, 얘를 지금. 지금 말도 안 되는 무리수를 쓰고 있는 거예요. 헤지펀드가 경고를 한대요. 검은 머리 외인 그분이겠죠. 일단은 바이오주가 고평가됐다? 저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지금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셀트리온 신고가 갔나요? 안 갔습니다. 아직 갈 길도 멀었고. 그리고 오늘 또 공시 나왔잖아요. 막판에. 매긴다는 듯한 어디 나왔죠? 여기 밑에 적어왔어요. 1700억 매출 공시 나왔잖아요. 공시 보셨나요? 램시마랑 램시마SC, 트룩시마, 허주마 매출 공시입니다. 1700억 6월 30일 공시. 매출 증대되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니네들 지금. 무슨 고평가야, 장난해? 그래서 일단은 얘기를 넘어갈게요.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풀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다 집어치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갈 길이 멉니다. 그래서 2017년에 실제로 이 당시에 어떤 기사가 나왔는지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라고 그냥 적어왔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천천히 내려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실래요? <laughs> 네. 당시 제니퍼 김 목표가 8만원. 이때 얼마나 웃겼는지 아십니까? 그 전 얘기도 해드릴게요. 이렇게 계속 뭐 하는데 여기서는 어떤 게 포인트냐면 결국 이거예요. 모건 스탠리가 셀트리온 공매도 잔고를 보유하고 있어 논란이 불거지고 있다. 이건 밝힌 거잖아요. 우리 공매도인데, 우리 공매도 세력 주체 하나인데 우리 똥줄 타. 이 회사 날라갈 것 같은데 거래소 이전 상장과 실적, 셀케 IPO 이 재료들로 날라갈 것 같은데 우리 손실 커지겠어. 어떡하지? 우리 사상 최대치로 계속 모으고 있었었는데. 그래서 걔네들이 그딴 찌라시를 낸 거고. 그리고 그 당시 목표 주가 8만원. 이때 제가 방송하고 기억하시죠? 이때 당시도, 이때가 2017년 이제 3월입니다. 3월에 이 주가가 쫙 빠졌을 때도 공매도 애들이 악질 찌라시, 즉 셀트리온이 유상증자를 한다는 악질 찌라시로 주가를 뺐다는 거죠. 이때 8만원대로 왔어요. 8만원 후반. 지금은 8만원 뭐 1,000원? 다시 정확하게 이 저가가 80,400원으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80,400원이 아니었습니다. 한 88,000, 9,000원대였을 거예요. 수정주가 기준으로. 수정주가 이전 주가 기준으로. 어쨌든 8만원대를 터치한 건 이 시기인데 <laughs> 당시 17만원이었던 주가에서 목표 주가를 8만원 잡은 거예요. 어떻게 됐죠?
갔잖아요. 그냥 가던 것도 아니고 2배가 넘게 갔습니다. 기억하세요. 잊지 마세요. 이 당시에 벌어졌던 거, 거래소 이전 상장, 실적, 그리고 셀케 IPO. 지금 앞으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합병, 코로나, 그리고 실적. 요 퍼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어떤 걸 보기 쉽게 해드리고 싶냐면 이 색깔들을 표시해 놓지 않았습니까? 즉, 제가 방송하면서 여기 타이밍을 잡는다. 첫 방송에서 제가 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미리 알려드렸죠. 이 시기에. 미래 일정 시점에 요거 뜨면 출발이다 라고 했어요. 그 시기가 이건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와 이 자리가 성격이 비슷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2017년도에 나왔던 제니퍼 김의 목표 주가 8만원 사건, 그때와 지금 미 헤지펀드에서 제임스 임씨가 한 헛소리, 시기적으로 비슷해 보여요. 제 눈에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봉으로 와볼게요. 셀트리온. 이거 제가 이맘때부터 설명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요거 터치하는 거 지켜보자. 8분 응선 터치하면은 신고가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왜냐? 셀트리온 제약이 8분 응선을 넘었고 그 당시 3주 동안 기었지만 신고가를 갔다. 나머지 형제들이 추격할 것이다. 그래서 결국 셀트리온이 지난주에 이걸 터치했고 따라서 앞으로 신고가의 가능성은 높아졌다. 이게 당장인지 아닌지의 개념만 버리시면 된다. 가능성은 높아졌다. 지금 이런 판국에 더군다나 그 자리에서 얘네들이 이딴 기사를 냈다는 거죠. 어떠십니까? 퍼즐 들어맞으시죠? 따라서 똥줄 타는 건 우리가 아니라 쟤네들이라 이거죠. 이 성질이 비슷하잖아요. 이때와 이때, 그리고 이때와 이때. 너무 지저분해 보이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은 별게 아니거든요. 잘 이해되시죠? 요 성격이다. 이때는 바로 날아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바로인이라는 개념이 헷갈리셔서 그래요. 실제로 이 기간이 걸렸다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 2017년에 제니퍼 김이 한 헛소리가 고가를 금방 넘어섰죠. 근데 이 실제로 포텐이 터지기까지의 기간은 또 필요했다는 거예요. 두세 달이. 이런 현실감을 모르셔서 그래요. 지금도 여기에서 일정 시점 뭐 갇히면 어떻습니까? 천천히 가면은 어차피 일정 시점에 갈 텐데 요걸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면 정리가 쉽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얘기를 해야 되냐면 요거 우리 체크해 봐야 돼요.
회장님은 오늘 국회의원들 모아놓고 강의하지 않았습니까? 멋지지 않나요? 클래스? 일단은 그 전에 이 램시마SC 적응증 관련 기사에 대해서 제가 박아드릴게요. 결론을. 뭐냐면은 램시마가 이미 모든 검증을 EMA, FDA로부터 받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예전에 끝난 일이에요. 그리고 램시마와 램시마 SC의 호환성이 입증됐잖아요. 제가 이거 분석해 드렸죠. 서로 이미 입증이 끝났고 램시마랑 SC의 호환성이 입증됐다. 그럼 끝이에요. 그걸로. 그냥 다 통과되는 거예요. 뭐 적응증이 앞으로 추가적으로 뭐 되네 안 되네 그런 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통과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냥 끝. 회사의 역량과 그것을 조합한 응용적인 사고를 하시고 이 방법론적인 방송을 제가 어떻게 회사를 분석하고 뉴스를 분석하고 회사를 이해하는가, 셀트리온이 어떻게 앞으로 지금까지 뚫고 왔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난 3년째 방송에서 쭉 해드린 거예요. 그런 능력이 학습되고 반복되고 감이 잡히신 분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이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지난 방송들을 참고해 주시면은 공부하시는 분들도 도움 많이 됩니다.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본론으로 또 두 번째 본론으로 넘어올게요. 이 회장님이 국내 경기랑 국내 증시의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한마디로 U자나 W자로 내다보셨대요. 그죠? 일단은 민주당 의원들한테 코로나 사태가 적어도 1년에서 1년 반은 지나야 안정될 것이다. 우리는 알고 있죠? 21년 말까지 영향권에서 벗어나지는 못할 것이다. 그때까지 우리가 U자 회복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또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 기사에서 U자 회복은 V자보다는 느리지만 어떤 천천히, 그죠? 좀 느린 회복이다. 이런 뉘앙스로 기사에 나왔어요. 저는 그 반박하고 싶은 게 이런 말을 왜 하죠? 느리거나 V자보다 안 된다는 것? 이거 그냥 지우고 그냥 U자는 회복이다라고 읽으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W자는 뭘까요? W자는 일시적인 경기 회복 뒤에 다시 침체에 빠졌다가 반등하는 더블 딥, 이중 침체다. 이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이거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이따 다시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전망했으며 추가적으로 변종이 발생하면은 개발 완료 시점이 1년 이상 연장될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회장님 말씀은 뭐냐면 사실 이 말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앞으로 21년까지 우리 회사 노다지야. 백신, 진단키트, 치료제, 치료제는 램시마와 투트랙에 심지어 이런 것들이 매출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것 같은데, 그리고 추가적으로 SC 매출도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여타 바이오시밀러의 매출도 증가하고 있어. 우리 회사랑은 상관없지만 조심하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U자 회복은 또 뭘 의미하냐면은 정부가 대응을 잘했을 경우 재확산 위기, 재위기가 크게 오지 않는 한도에서 천천히 회복을 한다. 이런 걸 의미하고, 이 W자는 쉽게 말하면은 재유행, 대유행 가능성을 회장님이 이제 점치신 거예요. 근데 속으로는 이제 생각하시잖아요. 재유행, 대유행 되면은 우리 좋아. 우리는 상관없어. 그죠? 이 말씀을 실제로 애들로 표현하세요, 항상. 이해되시죠? 우리한테는 그냥 기회예요. 그리고 이제 W자에 대해서 체크한다. 여러분들 지수 차트를 한번 봐볼게요. 이게 코스피 지수 차트 여기 표시해놨는데 이게 불안하시게 해석하면 안 돼요. 그것도 잘못 나온 게 코로나 때문에 하락했고 지금 반등했잖아요. V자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누가 U자라고 보는지는 모르겠죠. 제 눈엔 V로 보이거든요. 근데 W는 여기서 이게 또 빠지는 거 무서우신 거잖아요. 하지만 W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건 기회가 될 거고 일정 시점 이건 짜릿한 만끽이 되겠죠? 이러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죠? 현금이죠. 끝. 눌리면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언제나. 그리고 셀트리온 그룹이 과연 깊게 눌릴지는 전 모르겠어요. 이 회사를 물론 근데 시장 충격이 크면은 그거는 누구도 피할 수 없지만 그건 셀트리온 그룹한테는 언제나 기회가 된다. 셀트리온은 누를 수 있는 건 없다라고 언제나 말씀드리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활용해보자. 그죠? 이 U자와 W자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결국은 회복 그리고 상승을 의미해요. 이거 잊지 마세요. 이 시간에 대한 막연함, 지루함 아닙니다. 지루함 절대 아니에요. 그건 기회지. 천천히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셀트리온 삼형제는 언제나 그럴 거예요. 다시 얘기를 그래서 넘어오면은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나와요. 제가 공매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하는 짓이 똑같죠. 그러니까 2017년도 데자뷰예요. 제가 중단기 모멘텀이 존재한다고 했죠. 이 당시에 이제 시세가 폭발하고 들어올릴 때는 차트를 제가 첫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때 하는 짓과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진짜 그냥 거의 똑같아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그리고 제가 얘 타이밍 잡아드린다고 했었고 그 타이밍을 잡아드렸죠. 그리고 지금 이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제니퍼 김의 망언, 목표 주가 8만원 사건과 2배 이상의 주가 상승, 지금 헤지펀드, 망언, 제약바이오 거품, 웃기지 말라고 하자고요. 그죠? 이런 것들이 지금 똑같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때는 이전 상장과 잊지 마세요.
이전 상장 실적, 그리고 셀케 IPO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다? 합병 잊지 마세요. 합병, 그리고 실적, 코로나, 그리고 플러스 어떤 램시마 SC가 되겠죠. 이런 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이 테마들로. 결국엔 간다는 거죠. 그 시기에 대한 거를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언제나 잊지 마시고, 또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심지어 이것도 중단기 모멘텀이지 중장기 모멘텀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중장기 모멘텀은 이것과 이거예요. 그리고 이것과 보이지 않는 그 미래의 일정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불을 부어주는 게 합병과 코로나, 그리고 바이오시밀러로 인한 실적, 이런 것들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정도까지 설명하면은 오늘 좀 키포인트는 알려드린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은 이 임박신호에 또 꽂히지 마세요. 아, 그거를 설명 안 해드리네요. 이거. 일단 차트도 한번 분석을 해보죠. 차트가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거에 너무 여러분들 집착하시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그죠? 이건 셀트리온 차트예요. 지금 자주 하시는 질문이 고점에서 샀는데 매수한 것 같은데 불안해요. 계속 빠질 것 같아요. 셀트리온, 셀제, 셀케 모두 저한테 이제 질문하시는데 제 기준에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는 지금 이게 넘어가지도 않았고 심지어 이게 넘어간 순간부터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외치는 플랜브이 입장에서는 도대체 여기가 왜 고점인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답변해드리고, 그리고 자리를 지금 3개의 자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즉 지금 29만 9천원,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위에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불안해하실 게 없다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은 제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laughs> 이 자리나 이 자리에 올 총알만 있으시면 제 기준에서는 지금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이해되시죠? 따라서 이 자리적인 거를 한번 참고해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추가 매수를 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그죠? 셀트리온도 이 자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라도 물량을 저는 계속 모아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셀제 차트로 가볼게요. 셀제 같은 경우에는 이 13만 3천원 하나 일부러 또 거드렸어요. 직전 방송에서는 그러니까 두 번째 이전 방송에서는 이 자리를 잡아드리지 않습니까?
12만 3천 오늘 딱 100원 차이로 안 왔어요. 안 오고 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권역대를 지켜주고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이 가격 자체에 너무 집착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권역대를 알려드린 겁니다. 두리뭉실하게. 그래서 요런 자리들에 왔을 때 살 수 있는 총알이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사신 분들이 불안하신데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또 붙여본 거예요. 이해되시죠? 일정 시점에 아무리 내리면 어떻습니까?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할 총알만 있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언제나 여유 현금은 항상 쥐고 계셔라. 그죠? 요 정도가 되는 거고, 일정 시점에 이 친구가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은 미래 시점에는 이 자리가 또 지지되는 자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이런 기준들이. 100%는 없어요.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저는 애둘러 표현해드리자면은 저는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목표가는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저는 좀 팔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되게 어려운 질문이세요. 물론 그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무한적으로 날아가주면은 저도 바랍니다. 하지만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고작 이걸로 셀트리온 제약이 끝났다라는 생각은 솔직한 마음으로는 당연히 안 들어요. 이해되시죠? 저도 아직 보유하고 있다 정도로 답변을 대신해 드리며 중간중간 오면은 괜찮은 자리들을 공유를 해볼게요. 그리고 셀케 같은 경우에도 이 11만 2천원을 다시 한번 새롭게 그어드렸어요. 그러니까 뭐 이 권역대 혹은 그러니까 이 권역대에 들어오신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밑에 자리에는 이렇게 튼튼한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자리에 안 와도 상관없는 거예요. 너무 집착하시지 말고. 오면은 살 여유 현금. 그래서 여유 현금이 있으시면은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요. 꼭 그 자리가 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몰빵을 때리시려고 하는 거니까 불안하신 거예요. 몰빵을 때리시지 말라고요. 몰빵 때리시는 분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이 셀트리온 예를 들게요. 셀트리온 그룹을 내 인생주라 생각하고 계속 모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해당이 돼요. 그 몰빵이라는 개념이. 주가가 무슨 상관입니까? 매주 매월 일정한 금액을 모으시는 행복적금. 이 개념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만 어떤 글쎄요, 몰빵이라는 개념이 포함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신다면 어렵다는 거죠. 제 기준에선. 저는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언제나 여유 현금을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각 상황에 맞는 투자를 하시라고 언제나 말씀드리죠. 그건 반복드리지 않을게요. 즉 안정 수익 그리고 지속 한정 이 네 가지 퍼즐 각각 상황에 따라서 맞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오늘은 이제 짧고 굵게 여기까지 해서 한번 점검해봤고 마무리하기 전에 차트 자리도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뭐 이런 것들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거 잊지 마시고 U자와 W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그 공통점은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간다는 걸 의미하고 눌림목은 우리한테 기회가 된다. 잊지 마시고. 그리고 공매도 우리 합심해서 까부숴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우리가 바본 줄 아나 봐요. <laughs> 아닌데. 그죠? 셀트리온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절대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런 좋은 종목은 털리시는 게 아니에요. 갈 길이 멀다고요. 신고가 안 갔잖아요. 셀케 같은 경우에도 아직 안 갔잖아요. 이거 15만원 안 넘어갔잖아요. 지금 당장 이게 빠지고 오르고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 그냥 간다니까요. 결국에는. 결국엔 가요. 언제나 기회가 될 겁니다. 그거 잊지 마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해 드리면서 짧고 굵은 방송 만들어 봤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플랜브이 구독을 좋아요를 나가시기 전에 눌러주시고 나가주시면은 제 방송이 널리 알려진대요. 그래서 부탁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처음 보신 분들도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제 다음 방송도 챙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알림 설정 언제나 제가 부탁드리죠. 그리고 이제 플랜브이스탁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되고, 저는 카페나 전화번호 홍보하지 않으니까 댓글에 사기꾼 언제나 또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모두 성투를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고 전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세요.